시시콜콜. <laughs>
제 이름은 스티브 조 목사이고요. 오션시티 교회 담임 목사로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름은 매니악이고요. 저는 이제 혼혈이고요. 직업은 래퍼입니다. 반갑습니다.
문화 사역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골리앗을 죽이는 것이 물맷돌이 아니었고 골리앗 칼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 골리앗 칼은 문화라고 저는 생각해서 우리가 그 문화 칼을 짚고 골리앗 목을 잘라야 된다고 생각해서 여기 왔습니다.
사실대로 얘기하면 이제 로스트 크리스천이라 해야 되나. 이제 pastor를 만나가지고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한 발짝씩 예수로 다가가도록 제가 하려고 지금 여기도 무슨 분위기인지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
Cool.
지저스 스웨그.
스웨그.
<laughs> 지저스 스웨그.
<laughs> 기독교와 힙합. <laughs>
캐릭터가 센 편이다. 자, 하나, 둘, 셋.
저 아주 부드러운 사람입니다.
예, 부드러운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세다고 좀 봤어요 처음에는. 근데 he's very soft character.
쿵푸 팬다가 있잖아요. 센데 아주 부드럽잖아요.
래퍼들은 캐릭터가 세거나 강해야만 한다. 자, 하나, 둘, 셋. 아,
힙합 장르에 선택을 해가지고 자기가 그 캐릭터로 나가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나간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고는 생각해요.
내가 목사라고 하면 사람들이 놀라는 편이다. 하나, 둘, 셋.
<laughs> 안 믿어져요. 이상한 종교인가?
솔직히 처음 만났을 때 목사라고 했으면 저는 말을 안 나눴을 것 같아요.
좀 나중에 밝히시는 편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기독교 안에서 저속하거나 불건전한 음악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 둘, 셋.
네, 아닙니다.
힙합이라고 네거티브하진 않다고 생각해요. 힙합의 poetry보단 겉모습, materialistic, 힙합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캐릭터를 너무 잘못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좋게 쓸 수 있고 몰라서 다른 길로 쓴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게 우리 본질 아닐까요? 우리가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하나님 회복시키고 싶고 만지고 싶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크리스천은 힙합을 즐기면 안 된다. 자, 하나, 둘, 셋.
그거는 뭐 피자 먹지 말라, 일식 먹지 말라 그런 개념 같아요. 음악과 시와 poetry, spoken word 우리 마음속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나오는 것들 다 받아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똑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래퍼와 기독교는 어울리지 않는다. 하나, 둘, 셋.
일단 힙합을 하기 때문에 재주는 사람으로 산다고, 항상 클럽에 가서 논다, 여자 꼬신다, 뭐 이런 negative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사 선택이나 토픽이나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하면 같이 뭉칠 수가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그 문제만 풀면.
랩하고 기독교가 왜 같이 함께 어울리는 이유가 이 랩이란 것은 말로 하는 거잖아요. 말로 하는 art form은 저는 선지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말씀을 선포하고 생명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게 바로 기독교의 일이고 소명이 아닐까 싶어요.
내가 듣는 playlist에 CCM 찬양이 있다. 하나, 둘, 셋.
있어요.
오!
<laughs> 근데 딱 하나.
<laughs>
가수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요. It's called No Weapon. 아, 근데 이게 이제 캐릭터 다 깨질 건데 잠깐만요.
Only, it's just one.
<laughs>
Oh, no weapon formed against me shall prosper.
예, you know song?
오, 그 말씀이잖아요. 어떤 도구가 나를 승리하지 못한다고. 예.
네,
힙합 음악을 하면서 어떤 메시지를 사람들한테 주냐에 따라서 제가 weapon이 될 수 있고 아니면 healing power가 될 수 있다는 걸 그 Pastor 스티브 통해서 느꼈어요.
Wow.
CCM 앨범 제의를 받으면 할 생각이 있다. 하나, 둘, 셋.
오. <laughs> 많이 변했네.
왜 고민을 많이 해?
<laughs>
아, BPM 문제 아니고 <laughs> 말 선택을 잘해야 되고 사람들을 더 받아주기 위해서 제가 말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많이 들어갈까 싶어서 그건데 그냥 하고는 싶어요. 예.
뭐 한식이 나오겠죠.
성경책에 이상한 음식들 아니죠. <laughs> Like 옛날 Christian foods. Yeah.
뭐 성만찬이 나오나요?
Oh, is that Subway?
오, Subway. 와, 이거 우리가 다 먹어야 돼요? <laughs> No way. <laughs> 아,
My way.
나의 길을 가시는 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어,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매니악 형제가 쓸 때 제 무게감이 있더라고요.
100kg 넘고.
100kg 넘고.
<laughs> 처음에 봤을 때는 another 목사 이런 이제 얘기를 해줬을 때, 근데 이제 판단을 안 하는 거 보고 거기에 정이 들었어요.
<laughs>
저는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고 오히려 이제 말로 healing power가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 안 다니는 이유가 거의 대부분 목사들 때문에 교회를 안 다닌대요. 제가 목사니까 할 수 있어요. 이 말은. <laughs> 제가 목사 아니었으면 diss를 할 수 없어요. 정말 우리가 다시 겸손한 자세로 내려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겟을 교회로 할게요. Fake 목사들한테는 diss를 하고 싶어요. 그 목사들만 보고 종교를 판단을 하지 말라는 식으로.
우리 여정 가운데 뭔가 하나님이 보여준 게 있다.
저 위에서 버스 안에서 기도해 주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머릿속에 잃어버린 파워를 다시 저한테 줬어요. 내 목소리로 많은 사람을 reaching할 수 있다. 근데 제가 이제 저 음악을 그 안에서 다시 듣다 보니까 이 음악이 Next generation한테 주고 싶었던 information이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힙합을 안 좋아하는구나 라고 하는 말들을 제가 똑같이 그 앨범에다 다는 거예요. 진짜 이제 메시지도 next generation 위해서 더 중요한 knowledge about Christianity, about going to church, about love, about forgiveness에 대한 가사도 제가 많이 마음속에 있는데 이제 그걸 그 방향으로 좀 틀을까 생각 중이었어요.
Wow.
네. 저도 질문 하나 물어봐도 돼요?
Yeah, go ahead, bro.
<laughs> 한국에서 크리스천 work을 하면서 차별 당한 적은 있나?
Go for it, bro. 아픈 아픈 질문인데 <laughs> 진짜 잘 질문했어요.
Yeah, thank you.
아, 한국 사람들이 저를 오해하는 것보다 한국 목사들이 저를 오해하고 미국 사람으로서 더 자유롭게 말하게 되니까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나 받아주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아,
한국 문화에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지금 5년 지나니까 사람들이 스티브가 정말 한국을 사랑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고 있나 믿어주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어렸을 때부터 기독교 학교를 다니고 교회도 잘 다니고 해가지고 problem들이 생기기 시작한 건 2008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머니가 2017년도에 돌아가셨을 때는 완전히 발을 뺐죠. 그냥 교회고 사람은 다 등을 돌렸어. 제가 살짝 큰 turning point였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저도 이제 크리스천으로서 그때 등을 돌렸고 그렇게 타이트한 게 처음이었는데 그 기도를 안 들어주셔가지고 왜 하나님이 저한테 제일 소중한 사람을 뺏어가고 어느 pastor들 목사들한테 물어보면 "It's to make you stronger." 근데 저는 듣고 싶은 게 그게 아니었어요. That's what turned my faith against the Christian church, but over religion. But now 그 투어를 하면서 이제 다른 목사들의 말씀도 들어보고 하니까 조금 더 의미가 깊더라고요.
목사로서 우리가 약간 너무 급하게 답을 주는 것 같아요, 사람들한테. 그냥 그 아픈 마음, 아픈 가운데 우리가 같이 있어주는 게 목자의 역할이 같아요. 그래서 저부터 죄송합니다. 옆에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그게 하나님 아버지라고 저는 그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I just want to say I'm here for you, bro. Okay?
Thank you. 일단 첫 발을 교회 안에 발만 넣도록만 하고 싶은 게 저의 플랜이에요. 끝에서 하나님을 믿게 만든 거는 이제 스스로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예수라는 단어를 안 넣고 할 수 있는 방식들이 많잖아요. 너무 pressurize 해가지고 끌고 오는 것보다 호기심 스스로 그냥 pain 있는 사람들은 아, pain 있는 사람들 여기 가면 힐링이 되더라 이런 식부터 시작해서 그냥 한 발짝씩 다가오도록 하는 게 제 목적이에요. <laughs> Oh, check me out there though, you know?
<laughs>
You know what this for? It's for that Jesus swag.
What's up? GS swag, yep. <laughs>
불러줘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다른 church들도 이런 식으로 따라해서 좀 업그레이드 시켜줬으면 좋겠어. 중요한 대화를 아주 재밌게 나눴고요. 음식도 주고 서핑도 잘해주시고 예. 아주 영광이었습니다. 예.
교회 선택 자기하고 맞는 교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Give it a chance. Dive in 하라는 말이 아니고 그냥 기회를 조금 주면 느낌이 오면 거기서부터 이어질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목사로서 우리 중심으로 많이 한 것이 있어서 다시 섬기고 다시 사랑하고 좀 낮은 자세로서 다시 부르고 싶어요. First, I'm sorry. 앞으로 계속 조금씩 기회를 주시고 마음을 열리기 바랍니다.
시시콜콜 Jesus swag.
신앙 토크 지저스 스웨그.